피자 한 조각만 먹고 싶어. 와, 엄청 빠르네. 맛있어 보인다. 난 한 조각으론 절대 부족하지. 10조각은 있어야 해. 우와, 이거 딱 내 스타일이야. 그럼 난 피자 100조각 더 필요하지. 더 많이 시키자. 뭐야, 조심해. 눈사태야. 어? 여기가 어디야? 100층 음식 챌린지에 온 것 같아. 자, 같이 한번 볼까요? 참가자들이 받은 피자 조각 수를 먼저 보자고요. 피비는 딱 한 조각뿐이에요. 좀 안쓰럽게 보이네요. 근데 피비가 재미있는 아이디어를 냈어요. 뭘 생각했는지 보자고요. 우와, 멋지다. 닌자 거북이 라파엘 같아. 귀엽네. 자기 피자 조각을 먹는 멋진 방법을 생각해냈어요. 지켜보세요. 이 방법 괜찮아 보이죠? 이봐, 내 조각은 어디 갔지? 아이고. 오, 내 몸 위로 떨어졌어. 오, 완전 반전이네. 근데 진짜 웃기게 생겼어. 이제 쌤 차례야. 자기 피자 조각 먹을 시간이지. 무슨 방법 생각해낸 거야? 어떻게 저 많은 조각을 다 먹을 건지 정말 궁금하다. 난 닌자 거북이 레오나르도 스타일로 피자를 먹을 거야. 10조각을 반으로 잘라야 해. 보자. 와, 치즈가 쭉쭉 늘어나네. 완전 맛있겠다. 먹어볼게. 맛있는데. 난 마음에 들어. 완전 대박이야. 대단해. 마일리, 네 피자 먹어도 되겠어. 정말? 우와, 나 완전 배고팠어. 난 100조각 넘게 있지. 진짜야. 난 미켈란젤로 스타일로 다 먹을 거라고. 쌍절봉을 이용해서 피자탑 꼭대기까지 올라갈 거야. 내 내공이 어때? 멋지지? 우와, 엄청 높아. 우와, 나 꼭대기에 올라왔어. 자, 먹기 시작하자. 입을 크게 벌리고, 예! 몇 초 만에 피자탑을 다 먹어버렸어. 내 새 개인 기록이 세워진 것 같아. 우와, 대단했다. 자, 도나텔라가 왔네. 미안하지만 넌 피자 못 받았잖아. 얘들이 다 먹었거든. 오, 이게 뭐야? 왜 나한텐 없어? 와, 콜라다. 최고야. 쌤은 콜라 한 캔, 마일리는 10캔. 멋지다. 근데 피비는 콜라가 100캔이나 있어. 어떻게 그럴 수 있지? 대박이야. 그럼 먼저 쌤부터 시작해보자. 알았어, 알았어. 아이디어가 생각났지. 콜라 캔을 열고, 이상하다. 왜 안 열리지? 어서, 뭐가 문제야? 이야, 이런. 캔 따개가 부러뜨려졌어. 이게 무슨 일이람. 그냥 다 마셔버릴 거야.
우와, 쌤이 콜라캔을 찢어버렸네요. 이제 쌤을 화나게 하지 않는 게 좋겠다는 걸 알겠어요. 그는 더 무서운 일도 할 수 있는 아이니까요. 쌤이 다 마셨으니 이제 마일리가 콜라 10캔을 마실 차례가 되었어요. 가자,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났어. 엄청 큰 깔때기를 가져와서 여기 있네. 콜라캔 위에 씌우고 이렇게 이제 내 입으로 바로 뒤집자고. 우와, 진짜 맛있다. 1년치 콜라 다 마신 기분이야. 확실해. 좋았어. 이제 피비 차례야. 우와, 이 많은 콜라를 어떻게 하지? 잠깐 생각해보자. 생각났어. 코카콜라 컨베이어 벨트를 만들자고. 콜라가 저절로 내 손으로 올 거야. 난 하나씩 하나씩 마시면 되지. 들고, 그렇지. 그 다음 거. 와, 진짜 멋진 방법이다. 피비 완전 대박이야. 근데 친구들이랑 나누지 않을 거지? 좋아, 그럼 걔들이 널 위해 재미난 장난을 준비할 거야. 쌤, 레버 당겨. 안 돼. 쌤, 당겨버려. 어서. 그래. 봐봐, 빨라졌어. 와, 이게 뭐야. 원래 계획이 아니었는데 벨트가 너무 빨리 가잖아. 콜라캔들이 나한테 날아왔어. 안 돼. 피비 욕심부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? 나중에 꼭 나눠야 해. 와, 이건 마시멜로야. 멋지다. 포장도 다 똑같이 생겼네. 안에 뭐가 들었나 볼까? 마일리부터 시작하자. 오, 안타깝네. 마시멜로가 딱 하나야. 이걸로 뭘 할 생각인데? 나 생각났어. 쿠키가 필요해. 마시멜로를 쿠키 위에 올리고 다른 쿠키로 덮어줄 거야. 이제 전자레인지에 넣자. 마시멜로가 녹을 때까지 기다릴 거야. 좋아, 이제 맛만 보면 되는데. 와, 다 됐어. 냄새도 좋고 모양도 끝내준다. 맛을 봐보자. 와, 완전 맛있겠어. 역시 최고야. 마음에 들어. 쌤, 너는 몇 개야? 그럼 내 걸 봐볼까? 오, 딱 10개네. 그래도 난 정말 기뻐. 만족이야. 긴 꼬치에 마시멜로를 다 꽂고.
그리고 토르의 망치를 들고 번개를 부르자. 이제 마시멜로를 노릇노릇하게 구울 거야. 오, 잘 된다. 맛있겠어. 와, 진짜 맛있게 생겼다. 얼른 먹어봐라. 마시멜로가 엄청 쭉쭉 늘어나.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돌잖니? 정말 맛있게 먹네요. 그래, 정말 맛있었어. 이번엔 내 차례야. 나 진짜 배고파. 내 포장 안에 몇 개나 있나 보자. 분명 훨씬 많을 거야. 와, 여기 100개나 있네. 최소한 이 정도는 돼. 와, 정말 대단하다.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. 우와, 마시멜로 산이다. 정말 행복해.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. 이렇게 많은 건 처음인데 난 코코아를 엄청 좋아하지. 마시멜로랑 코코아는 최고의 조합이지. <laughs> 마시멜로를 최대한 많이 부어볼게. 우와, 진짜 멋지다. 우와, 피비 진짜 다 먹고 마실 거야? 코코아랑 마시멜로가 엄청 많은데? 그래도 분명 할 수 있을 거야, 넌. 자, 계속 가보자. 와, 이건 KFC 치킨이다. 멋지다. 오, 근데 엄청 매울 거야. 안 돼, 다 망쳤어. 마일리는 다리 한 개뿐이야. 그래도 운이 좋은 편이지. 근데 피비는 다리가 10개나 돼. 완전 한 세트야. 쌤은 무려 100개나 받았어. 말도 안 돼. 넌 제일 운 안 좋은 친구구나. 내가 먼저 먹을게. 아, 혀를 데웠어. 너무 매워. 완전 최악이야. 빨리 치킨을 끝내야 해. 얼른 먹자. 아, 진짜 뜨거워. 그리고 입안이 다 타들어가. 근데 금방 가라앉았어. 다음은 누구야? 오, 이제 내 차례야. 너무 힘들 것 같아. 난 매운 거 잘 못 먹어. 역시 최악이야. 몸 상태가 점점 안 좋아져. 어떡하지? 빨리 다 먹어야 해. 아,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입안이 불타고 있어. 어떻게 해야 해? 불탄다. 친구들 조심해. 피비가 매운 걸 못 참고 터질지도 몰라. 진짜 최악이다. 안 돼. 엄청 뜨거울 거야. 끝날 때까지 탁자 밑에서 나오지 마. 위험하니까. 휴, 뭐였던 거지? 난 용 같았어. 괜찮아, 그래도. 쌤, 이제 네 차례야. 나 무서운데. 어허, 생각났다. 치킨을 들고 욕실로 가자. 욕조에 들어가고. 아, 여기 정말 좋다. 시원해.
허허허, 치킨을 들고 이제 먹기 시작해볼까? 힘을 모으고 맛있게 먹는 거지. 우와, 맵다. 오, 물속에 들어가야 되겠어. 이제 좀 식혀졌나? 우와, 진짜 멋진 계획이다, 쌤. 너 천재구나. 오. 쌤, 네 생각은 멋지지만 여자애들은 네가 치킨 먹는 동안 사우나에 가 있기로 했어. 맞아, 쌤한테서 진짜 열기가 나오고 있거든. 쌤, 얼른 계속해. 치킨 다 먹으려면 아직 98개나 남았어. 행운을 빈다. 우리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다음 영상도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. 또 만나요. 안녕.